할렐루야. 오늘도 말씀으로 우리 하루가 활짝 열리기를 소망합니다. 저는 오늘 말씀을 묵상하면서 한 찬양이 떠올랐습니다. 주님 것을 내 것이라고 고집하며 살아왔네. 금은보화 자녀들까지 주님 것을 내 것이라. 이런 찬양이 있죠. 제비뽑기 끝에 아간이 지목되었습니다. 그런데 이 아간을 지목해서 부르는 여호수아의 모습에서 여호수아는 참 대인배였다라는 것을 볼 수 있었습니다. 승승장구했던 이스라엘을 패배하게 만든 장본인임이 임에도 불구하고 여호수아는 아간을 내 아들이라고 십구 절에 보니까 그렇게 부릅니다. 누가복음에 보시면 모든 재산을 탕진하고 돌아온 둘째 아들을 아버지는 내 아들 이렇게 불렀습니다. 사실 이 두 인물의 모습은 우리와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저 여러분 역시 주님 것을 내 것이라고 착각하면서 감사를 잃어버리고 욕심에 끌린 삶을 살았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도 여전히 육신의 자랑, 이생의, 이생의 안목을 위해서 살았기 때문입니다. 또 그렇게 살 때도 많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그런 우리를 당장에 처벌하지 않으시고 고아와 같이 버리지 않으시고 내 아들아 라고 내 딸아 이렇게 불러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 하루를 그런 은혜로 붙잡고 살아가기를 소망합니다. 그렇지만 탐심이라는 것은 우리는, 어, 탐심이라는 것을 우리는 끝까지 경계해야 됩니다. 그것은 우리를 미혹하는 힘이 있습니다. 탐심은 내 것이 아닌 것을 내 것이라고 욕심내게 만듭니다. 어, 또 그 욕심대로 이끌려서 그것을 취했을 때, 어, 감당해야 할 것들을 생각하지 못하게 이성을 잃게 만듭니다. 두려움도 잃게, 잃게 만듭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것을 탐내지 않아야 됩니다. 욕심내면서 살지 않아야 됩니다. 어, 교회의 물건도 그렇습니다. 내 것을 조금 아껴보겠다고 교회의 물건을 탐내야, 탐내서는 안 되겠습니다. 그것은 모두 하나님께 죄를 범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여호수아는 아간에게 모든 것을 자백하라, 자복하라, 숨기지 말라, 여호와 앞에 쏟아 놓으라 이렇게 권면의 말씀을 하는데요. 그렇게 아골 골짜기로 가서 돌무더기를 쌓았을 때 하나님의 진노가 멈추었습니다. 우리 삶에 하나님의 임재가 경험되지 않는다면 우리가 가장 먼저 밟아야 할 절차는 다름이 아닌 회개입니다. 솔직하게 하나님 앞에 자백하는 것입니다. 쏟아 놓는 것입니다. 우리가 나 자신을 속이고, 어, 다른 사람은 속일 수 있을지라도 하나님은 속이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생각은 재앙을 주는 것이 아닙니다. 저와 여러분을 괴롭게 하는 것이 목적이 아닙니다. 오직 미래를 주시고 희망을 주시고 평안을 주시는 것이 하나님의 생각이기 때문입니다. 오늘 하루 우리가 시작하면서, 어, 나의 죄를 생각나게 해달라고, 직면하게 해달라고, 또 잊어버린 것까지도 생각나게 하셔서 그것들을 놓고 철저하게 회개하게 해달라고 그런 간구의 기도가 필요한 줄로 믿습니다. 바로 그럴 때 내 안에 있는 이 아간의 죄로부터 우리가 자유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아간의 모습을 보면서 나의 모습을 돌아봅니다. 내 안에 여전히 세상을 향한 욕심과 육신의 자랑을 채우려 했던 우리의 모습들, 그 연약함들, 그 죄된 본성들 주님께서 다 아시오니 나의 모든 것을 하나하나 세세하게 아시는 주님 앞에 숨길 것 하나 없습니다. 주님 앞에 온전히 회개함으로 주의 영광을, 주의 임재를 다시금 누릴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